안녕하세요. 전 하라고요. 오늘은 저희가 제주도에 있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아쿠아플라넷을 가려고 해요.
아쿠아플라넷에 고래가 상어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아기 상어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안 신나는데? 신나게 해야지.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어여쁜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뚜루 멋있는 상어 바닷속 뚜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어차상어 요요이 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멋있는 아니 힘이 센 뚜루뚜루 바다에 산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뚜루 바다에 뚜루뚜루 사냥꾼 뚜루뚜루 상어 가족 살았다 뚜루루 아니야 상어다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오늘도
시작.
아쿠아플라넷으로 고고!